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티비 우공이산 주식티비. 자, 이번 시간은 새해 첫 주, 다음 주 이제 <coughs> 관심 종목 공부하는 시간인데요. 자, 새해 첫 주인데, 자, 일단 목금 미증시가 조금 조정을 받았거든요. 보시면은 미증시가 목금 이렇게, 그쵸, 조정을 받았어요. 뭐 크게 받은 조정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빠졌단 말이에요. 그죠? 뭐 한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몇 프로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월요일장 조금 갭하락 살짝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잠깐만, 뭐 갭하락 시작한다고 해서 급락한다 그런 건 아니지만, 자, 이런 다시 저점을 지켜주는지 이런 부분 체크를 해야 되고, 그쵸? 만약에 여기서 좀 강한 하락이 나온다 하면은, 자, 이 저점을 테스트하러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을 한 번씩 생각을 하시면서, 어, 분할 매수 전략을 잘 짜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주간 관심 종목이라고 해서 뭐 다음 주에 무조건 급등한다, 반등이 나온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이제 매수 가격에 어느 정도 사고 싶은 가격이 근처에 온 종목이기 때문에 천천히 가격권을 설정해 주시고 이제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종목을 보시면은 편안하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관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계속 보고 있는 종목인데, 자, 더존비즈온, 자, 계속 매수 구간이란 걸 알려드리려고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뭐 자세한 사항은 더 설명을 안 드려도 되겠죠. 저 월봉상 여기까지 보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모아가시면 돼요. 뭐 급하게 여기서 위에서 다 사시라는 게 아닌 거 아시죠? 몇 번을 강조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계속 관심을 가져서 보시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코오롱인더. 자, 지난주에 주중에 한번 알려드렸던 종목인데, <clears throat> 자, 좋습니다. 조정을 잘 받고 있어요. 급등을 하고, 자, 이십 주선 이탈을 하고 반등 시도 후 지금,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자, 내일, 내일이 아니죠. 다음 주에 혹시나 지금 시장이 조금 조정을 받을 때, 자, 이런 가격권을 주는지 보도록 합시다. 여기 지난주 저점인, 자, 육만 구천 원 부근, 그죠? 지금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지면 되거든요. 육만 구천 원 부근부터, 자, 육십 주선인, 어, 육만 한 칠천오백 원 정도 될 거예요. 한 그 중반, 육만 칠천 원 중반쯤, 그죠? 그 정도까지 보시면서 이렇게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하면, 자, 이런 반등이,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자, 일단 그런 전략입니다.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요. 한번 차트를 보시기, 아, 차트를 보시는 게 아니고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종목에 대해서. 코오롱인더입니다. 육십 선 반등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주봉상 육십 선 반등. 자, 그 다음 종목은 대원미디어. 자, 계속 보고 있죠. 우리가 월봉상, 자, 아주 좋은 자리 이십월선 근처, 그쵸? 이십월선을 지금 다음 주에, 이십월선이 다음 주 되면 이만 원쯤 됩니다. 그쵸? 이만 원쯤 되기 때문에 자, 이 눌릴 때 이만 천 원부터도 조금 괜찮을 것 같고, 천천히 산다 생각하면 이만 천 원부터 이만 원 정도 사이에서 자, 분할 매수를 이렇게 하시고, 일단 일 차적으로 첫 번째 분할 매수를 여기서 하시고, 이제 반등이 나오면 정리를 하시면 되고, 혹시나 여기가 이탈이 나오면 조금 더 빠질 수도 있다 생각을 하시고, 그쵸? 이렇게 뭐 만, 한 여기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빠질 수 있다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몰빵은 안 됩니다. 물론 여기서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은 하지만 저 만약의 경우 생각해야 됩니다. 자, 한번 대원 미디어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주간 종목, 월간 종목이지만 다음 주 초에 아마 매수 구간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음 주부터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일단 알려드리는 종목이고요. 자, 공부를 해보십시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스타코인데, 자, 이 종목은 대선 테마로 뭐 급등을 했었어요. 대선 테마로 엄청난 급등을 했었다. 원래 대선 테마는 잘 차트를 제가 잘 안 보는데 안 맞다고 생각을 해서 안 보거든요. 하지만 지금 워낙 강하게 올라갔었고, 지금 이십 주선, 여기 육십 주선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월봉도 보면 월봉으로 봐도 자, 엄청난 급등 이후에 지금 자, 이십 선에 월봉상 이십 선에 어느 정도 가까워졌죠. 아직 조금 더 가까이 내려왔으면 좋겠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자, 여기가 제가 사고 싶은 가격은 원래는 여기였습니다. 저 혹시나 안 주고 여기서 이제 방향을 돌릴 수도 있기 때문에 관심은 가지고 계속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구간 육십 주선을 지켜주고 계속 여기서 그냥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은 뭐 제가 조금 어, 대선 테마고 테마 주고 지금 조금 어, 등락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 한번 이거는 본인이 공부를 한번 해서 전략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더 빠질 구간이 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빠진다 하면 물론 여기서 급 자리를 잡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종목이고요. 아시겠죠? 본인이 전략을 세워보십시오. 이 종목을. 자, 그리고 다음 종목 <clears throat> 유나이티드 제약인데, 자, 조금 힘은 없어요. 최근에 저 지금 어, 월봉상 지금 이십 선에서 치고 올라가지 못했어요. 이렇게 계속 급등 이후에 제가 계속 이렇게 박스권을 어느 정도 박스권을 이렇게 계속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상승의 힘이 줄어들면서 이십 선을 일단 이탈했어요. 월봉상 저 이십 선 이탈하고 이제 좀 더 빠지는지 볼 거예요. 이렇게 지난주에 일단은 이렇게 조정을 삼 주 연속 받으면서 지금 단기 반등 가능성은 있어, <coughs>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매수를 하, 한다고 하면 저라면 일단 요런 부근 사만 육천 원 중반 정도 초중반에서 한번 입지를 해두고, 그죠? 근데 여기서 입지를 해두고, 자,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전저점, 그쵸? 사만 천 원 초반쯤 되겠죠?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갭을 두고 분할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라면. 저 여기서 뭐 자리를 지켜주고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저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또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한번 분할 매수 개념을 잘 잡아야 돼요, 여러분. 그렇죠? 뭐 나쁘지 않습니다. 종목 자체가 나쁜 종목도 아니고 뭐 아직 급등 이후에 내려와서 지금 시세를 거의 안 줬기 때문에 다시 어, 한번 치고 올라갈 가능성은 있어 보이거든요. 어느 정도까지는. 저 반등 자리, 이기 자리 위치상도 여기는 아주 좋은 반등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인 것 같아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종목은 엔에이치엔인데, <clears throat> 자, 이 종목은 뭐 게임 관련 종목이라고 볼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단기간에 강한 상승을 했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 시도, 그리고 다시 조정을 받았는데, 자, 이제 이십, 주봉상 이십 선이 아주 강하게 위로 방향을 돌렸어요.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저 방향을 강하게 위로 돌려서 뭐 대금이 붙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 지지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지지 반등을 노리는 거예요. 이십 주선 반등을 노리는 겁니다. 지금 다음 주 되면 사만 이천 원쯤 되거든요. 사만 이천 원, 그렇죠? 사만 이천 원쯤 된다고 보면, 자, 이 저점, 저 요런 구간, 여기 지켜주고 있는 지금 이런 구간, 저 사만 한 사만 삼천 원 부근쯤 되겠네요. 한 사만 삼천 원 부근쯤부터, 어, 사만 삼천 원? 그쵸. 지금 지난주 저가가 사만 삼천 원이니까 아마 사만 삼천 원 중반쯤부터 시작해서 한 사만 이천 원 부근, 그쵸. 요 정도까지. 그래도 마이너스 폭이 얼마 안 되죠. 요 정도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한다 생각을 하고 눌러주면 반등을 노리는 그런 분할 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엔에이치엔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월간 종목에도 있었던 자, 케이티비 투자증권인데, 자, 뭐 월간 종목에도 역시 말씀드렸듯이 자, 이런 구간을 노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이 주간 종목에도 알려드리는 이유는 자, 다음 주 초에 아마 이런 흐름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죠? 여전히 일봉상 계속 주가가 계속 이렇게 음봉을 맞으면서 밀리고 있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좀 좋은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릴 수 있다는 거, 그렇죠? 밀릴 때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그래도 아래 꼬리가 조금 길게 나와서 이제 바닥이라는 인식이 되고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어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래도 내려오는 걸 기다립니다. 저 요렇게 우리가 원하는 구간이 와야지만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게 기다려서 한번 분할 매수를 해서, 자, 분할 매수 요런 반등을 보면서 그렇죠? 전략을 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케이티비 투자증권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유니테크노입니다. 유니테크노 이름 비슷한 게 워낙 많아서 조금 쉽지 않은데, 자, 최근에 이제 방향을 돌려서 상장 이후에 천천히 자리를 잡아가다가, 자, 한번 훅 내렸거든요. 내렸다가 다시 이제 상승 시도를 하고 있는 종목이 이렇게 좀 한번 급등이 나왔어요. 최근에 급등이 나왔다가, 자, 눌리고 이십, 이십 주선 회복하고 다시 급락. 그리고 지금 육십 주선에서 아주 이렇게 지금 계속 버티고 있거든요. 여기 지금, 자, 여기서 지금 버티면서 월봉상 바닥을 잡아놨어요. 그쵸? 아주 좋은, 괜찮은 차트상으로 완전 괜찮은데, 요렇게 요렇게 눌러주고, 자, 눌림을 받고, 자, 요렇게 상승을 시도할 수 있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구간 한 팔천, 여기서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면은 월봉상은 아주 좋거든요. 저 여기 지금 한 팔천오백 원 정도부터 팔천, 저 지금 이렇게 이틀 동안 급등이 나오면서 지금 조금 올랐는데, 이제 많이 단기간에, 자, 단기간에 이렇게 이틀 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밀릴 수 있다 생각을 하시고, 아, 그냥 올라갈 수도 있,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고점을 돌파 실패하고 밀릴 수도 있는데, 아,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냥 눌러, 초반부터 이렇게 눌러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저 한 팔천오백 원 정도까지 이런 구간을 주면 분할 매수를 이제 들어가는, 저 요런, 요런 반등이 아주 이뻐 보이거든요. 월간상, 월간 위치도 자, 조정을 많이 받았고 자리를 잘 잡았고, 혹시나 조정을 받으면 이제 올라오는 이십 선, 자, 이런 반등도 노릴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크게 뭐 리스크가 있는 자리는 아니라고 보여져서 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조금 그냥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그렇네요. 그렇죠? 요런, 요런 흐름을 일단 보면서 조정을 기다려 봅시다. 추격 매수는 하지, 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일단 주간 관심 종목 한 여덟 종목 되네요. 근데 우리가 계속 공부를 해왔던 종목들이 많고 지금 매수할 만한 자리는 괜찮은 것 같아서 일단 계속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절대로 뭐 매수했던 종목들이 매수해 놓은 종목이죠. 지금 매수했던 종목이 한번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런 상황인데, 제가 주간 관심 종목, 월간 관심 종목 뭐 이런 여기다 계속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같은 가격권에서 계속 모으시라 이런 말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조정을 받았을 때 더 빠질 수 있다 생각을 하고 분할 매수를 하시라는, 자, 그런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잘 하시라 믿고, 자, 십이월 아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첫 주, 자, 매매 잘 하셔서 수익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수고하셨고요. 네, 또 나중에 또 내일 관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